네, 안녕하세요, 다클입니다. 최근 리플 상폐 그리고 리플 1원 드립, 리플 400원대에 매수해서 최저점에 잡았다면서 440원에 매도를 하고 최고점에 팔았다고 자랑을 하면서 그런 트레이딩 내역을 보여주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이런 걸 보여주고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던데 지금 리플 480원이죠. 망했죠? 최근까지 리플 막 계속 떨어진다, 440원에 자기가 팔아서 리플 더 떨어질 거다, 뭐 대응하지 않으면 깡통을 찬다, 나는 최고 익절을 해서 성공을 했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480원 망했죠. 이런 트레이딩 실력 가지고 현혹되지 마세요. 전혀 실력도 없고 실력도 아닙니다. 그냥 지금 모든 코인 다 반등이 나오고 있고 많이 떨어져서 회복을 살짝 하고 있을 뿐입니다. 잘해서 오르는 게 아니에요. 잘해서 오르는 거라고 하면 100% 이상 먹어야죠. 최근 업비트 비트 시장에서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. 뭐 그런 걸 먹으면 모르겠는데 이런 그냥 이런 코인에서 10% 20% 올랐다고 이런 거 올랐다고 뭐 잘했다고 인정할 수가 없죠. 그리고 이런 건 어림도 없습니다. 이제 이틀 전이죠. 비트코인 리플 대응하지 않으면 깡통을 찬다. 또다시 하락을 정확히 예측한 세계 1위 트레이더. 지금 망했죠. 리플 480원이죠. 어떡할 거죠? 리플은 10원대까지 추락을 할 수 있다라는 말 자체를 인용하는 게 정말 말이 안 됩니다. 이번엔 또 위믹스까지 이제 들먹이면서 하락을 되게 엄청나게 얘기를 강조하고 있네요. 비트코인 리플 위믹스 지금은 분할 매도해야 하는 장이다. 어머님 아버님 투자자분들 반드시 현금화를 해야 됩니다. 현금화요? 리플 430원 현금화해서 좋겠네요. 또 이제 480원 주고 사야겠네. 비트코인 리플 대하락장에서 꾸준히 수익을 실현하는 방법. 430원. 비트코인 리플 예상한 범위보다 더 크게 떨어진다. 떨어지고 있다. 아직도 유튜버에 속는 리플러들이라는 또 제목을 쓰고 있습니다. 정말 진짜 정말로 대단합니다.